안녕하세요, 토끼봄입니다. 오늘은 호시미 미야비 캐릭터 플레이 끝없는 수행이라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글을 한번 읽어보면, 과장님, 이 고양이는 어디서 나타난 거예요? 핸드빌딩 입구에서 저에게 대결을 신청하더군요. 그냥 먹을 걸 달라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 고양이가 이 고양이, 썸네일에 있는 이 고양이인 것 같은데 미야비 말로는 자신에게 대결을 신청한다고 했는데 과연 어떤 영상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열차예요. 네네, 바로 수정할게요.
진짜 쉬고 싶다.
어, 차를 마시는 미야비. 오, <gasps> 뭐야? 오. 헉! 어. 그러네, 운이 없다. 아니, 오히려 에테리얼 제재가 운이 없는걸? 하필이면 미야비가 있는 곳에. 오, 뭐야, 기차가 반으로 갈라진 거야, 방금? <laughs> 괜찮은 건가? 뭐, 뭐야? 어? 또 하나의 미야비인데? 어. 와, 붉은색 미야비와 저 에메랄드색이라고 표현할까? 미야비. 야. <laughs> 원수는 외나무다리에 만나긴가? 어? 아, 귀여워, 고양이. 지금 고양이랑 놀아주는 걸 머릿속으로 전투하는 그런 걸 생각하는 건가? 어, 뭐야, 저거? 어? 아, 맞아. 고양이 뭐야, 저거. 아,
저랑 야나기언니 왔어요. 응? 오늘은 고양이와 싸우기 수행인가요? 냐옹.
아, 귀여워.
맹수와 교류하는 법을 배우는 것도 수행의 일환이야.
과장님, 또 머릿속 가상의 적과 싸우신 거예요?
영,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마지막 그 양 뭐야. 아, 그러면 항상 미야비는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하는구나. 가상의 적과 싸우기. 아, 이렇게 해서 호시미 미야비 캐릭터 플레이 영상을 봤는데요. 짧고 굵은 영상이었습니다. 첫 장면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기차 안에서 편안하게 차를 마시고 있는 미야비. 기차는 어디론가 향합니다. 그리고 미야비가 쉬려고 할 때, 아, 에테리얼이. 하지만 운도 없지. 하필이면 미야비가 탄 차에 에테리얼이 침입했네요. 그런 에테리얼은 미야비한테 샤샤샤샥 하고 반으로 갈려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이제 미야비의 머릿속 상상으로 만들어낸 가상의 적인 상황이고, 그리고 미야비는 실제로는 이렇게 어마무시한 고양이와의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하지만 머릿속으로는 이런 어마무시한 가상의 적들과 싸우면서 항상 머릿속으로 훈련을 하고 있는 미야비. 대단해. 야, 이런 엄청난 적도 만들어내고, 아, 마지막에 아, 이거 고양이 너무 귀엽다. <laughs> 이렇게 가상의 적과 열심히 싸운 미야비. 아, 아, 고양이 귀여워. 그리고 마지막에 이건 한 번 더 드려야겠죠?
과장님, 또 머릿속 가상의 적과 싸우신 거예요?
영.
아, 야옹까지. 아, 너무 귀엽잖아. <laughs> 이렇게 해서 미야비 캐릭터 플레이 끝없는 수행 아주 잘 봤습니다.